2024년 변화무쌍하고 늘 변화하는 한 해에서 흥겨운 그리고 생생한 음악 장면 속에서 특히 한 이름이 남한과 일본이라는 문화적으로 다양한 국가들 사이에서 점점 더 자주 울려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 이름은 바로 마이진. 상당히 재능 있는 트로트 가수로서 4월 달에 가장 많이 들은 노래 12곡 안에 자리를 잡아냈습니다. 이 놀라운 성과는 마이진의 창발적인 경력에서 중요하고 결정적인 전환점을 의미하는 것이었지만 그녀의 끊임없는 노력, 뛰어난 재능, 그리고 음악 분야에 대한 흔들림 없는 헌신에 대한 확실하고 부인할 수 없는 증거 역할도 했습니다. 이것은 그녀의 잠재력을 빛나게 드러내는 것이었고 아직 오지 않은 위대한 일들을 예고하는 뚜렷한 신호였습니다. 마이진의 전례 없는 성공, 이는 평범한 것에서 한 걸음 나아가는 것이었으며 두 나라의 팬들 사이에서 널리 주목을 받았고 그녀의 매력이 국경을 알지 못함을 효과적으로 보여주었습니다. 그녀는 급속하게 트로트 음악 열풍의 상징으로 떠올랐고 그녀의 인기는 거의 하룻밤 사이에 전례 없는 새로운 높이로 치솟았습니다. 그녀의 음악 차트 진입은 그렇게 높은 수준에서의 찬사받을 만한 성과일 뿐만 아니라 그녀의 엄청난 재능을 증명하는 것이었고 마이진의 예술적 품질과 가수로서의 능력에 대한 높은 평가를 강조하였습니다. 그녀의 급속히 증가하는 명성과 인기성 속에서 그녀의 선배들로부터의 변함없는 지지, 격려, 그리고 멘토십은 그녀의 여정에 가속도를 주었습니다. 그들은 그녀의 힘의 기둥이 되었고 마이진에게 그녀의 겸손한 시작이 그녀의 긴 그리고 유망한 여정의 첫걸음에 불과하다는 것을 계속해서 상기시켰습니다. 음악 산업으로부터의 신뢰, 지지, 그리고 믿음은 동기부여의 소중한 원천이었고 그녀에게 한계를 뛰어넘고 탁월함을 추구하고 새롭고 비교 불가능한 높이에 도달하도록 격려했습니다. 선배들로부터 지속적인 격려와 그녀의 팬들로부터 끊임없이 열정적인 지지를 받아 마이진은 그녀의 경력에 앞서 있는 새롭고 흥미진진하고 도전적인 모험에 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그녀의 공연 기술을 정제하고 그녀의 음악의 품질을 향상시키고 새로운 스타일을 탐색하는 데 수많은 시간을 투자했습니다. 그녀의 모든 노력은 그녀의 계속해서 성장하는 팬베이스의 다양하고 독특하고 풍부한 음악적 경험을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하였고 그녀는 이를 매일 이루기 위해 노력하였습니다. 한국의 팝음악 장면은 마이진의 계속된 상승을 열심히 그리고 흥분되게 기대하고 있으며 그녀가 트로트 음악, 즉 한국의 전통과 문화에 깊이 뿌리내린 장르에서 깊은 즐거움, 깊은 충족감, 그리고 깊은 의미를 찾을 것을 희망합니다.